상남자식 먹방 보여주세요. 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민재라는 사람이고요. 저는 지금 에어팟을 잃어버렸습니다. 아, 이 말이 아니라 저는 지금 서울로 갑니다. 오늘 무슨 활동 마지막 있어서 수료증을 받는다고 하기 때문에 서울로 갑니다. 그리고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버스가 5분이 남았네요. 안 보고 나왔는데? What? 개꿀.
랜덤 박스.
<laughs> 악플 달지 말아요 해봐.
악플 다시 마이 씹새끼들아. 선 넘었어 진짜.
나 바로 삭제했어. 난 조졌어.
왜?
어?
왜?
나 영상 2개월 동안 안 올려서 난 조졌어.
좆됐네.
님 그분 닮았어요. 닌자 거북이. 아, 그냥 거북이요.
야,
어허.
나 이따가 사진 찍어줘요.
어디서요?
몰라요, 아무 데서나요.
양심이 있어요?
네, 있어요.
그 얼굴로 사진 찍고 나면 당신의 양심이 있냐고!
한 번씩만 찍으면 되잖아.
여기요?
어라?
상남자식 먹방 보여주세요. 그 바카스 처먹시는 건가요? 아니면 이 벌주인가요?
벌주요.
<laughs> 어떤지 좀 훔쳐야 되겠다. 좀 훔쳐온다.
어?
내가 좀 훔쳐온다.
뭘
닮아. 지범씨, 얼굴 비법 좀 알려주세요.
네? 비법이요? 뭐 없어요. 그 매일 밤에 그냥 라면이나 먹으면 돼요.
<laughs> 목소리 왜 이래 이거? 목소리 왜 있다고요 저거? 선생님 빨리 주세요.
맞아?
최대한 빨리 먹을 수 있는 걸로.
난 근데 학원쌤한테 안 그래.
우와,
이제 6개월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
개 젊었다.
뭐야 이거? 어?
뭐하냐?
원래 이래 물티슈가?
어.
아닌데?
와, 개 젊었다.
<laughs> 왜 그래?
내 것도
뭐야 이거 맞아 이거? 근데?
맞네 이거.
얘는 멀쩡한데?
지금은?
동혁이는 물티슈를.
야, 내 것도 그래 괜찮아 여기.
와, 나. 와, 근데 사람이 타노스 당했네 진짜로?
어? 야, 이거 그거네. Made in China네.
아닌 것 같은데.
지범씨, 잘생김의 비결이 뭐예요?
네? 지나가는 카니발한테 부탁해가지고 1년 신고해야 돼 이거. 우리 2019년이었나? 서울에서 무단횡단이 안 돼. 야, 근데 저기 미용실 이름 겁나 힙하다.
청소년인.
Shine bright up all night. We're never slowing down. Fall in love, drunk mistake.